종합반 상담 내용 공유드립니다. 그러면은 지금 같은 조에서 남자분들하고는 얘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, 오늘 조별 상담 남자분들은 식사하러 갔어요?
안 오시네.
안 왔어?
원래 셋이 같이 봤는데 그 한 분은 아마 두
네, 한 분은
나머지 분들은?
분은 이렇게 연락해도 연락해본 적이 없어요.
그래요. 지금 민법, 특상, 화학 중에 뭐 하고 있어요?
아,
다 하고 있어요? 체력 돼요? 이게, 저도 죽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체력적으로 쉽지 않은 코스여서 가실 수 있으면 가고, 그렇게 스파르타식으로 빼놔야 나중에 편해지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세게 가는 거예요. 체력적으로 안 되면은 한 과목 정도는 줄여보고. 그래서 이거 상담 영상 공유하시는 분들도 한 달에 두 과목 정도가 보편적이고, 세 과목 하면은 체력적으로 힘들 수 있으니까 고민을 해보세요. 그리고 또 하나가 복습 시간이 좀 잘 안 나거든요. 그래서 수업 시간에 나간 것 중에 뭐 책이나 이런 걸 다 보려고 하면 효과가 안 나요. 특허는 어떻게 복습하고 있어요? 왜 목소리 나오기 싫어서? <laughs> 근데 어차피 목소리 듣고 누군지 모르잖아요. 그래 내가 이 모양으로 할게. 그 수업 시간에 필기만 보고 와도 돼요. 자세한 내용 모르고 숨만 알고 있어도 다음 수업 나갈 때 큰 부담은 없으니까 그렇게 해주시고, 그렇게 하면 몇 분 걸려요? 30분? 언제예요?
딱 전날에 화목.
화목에 우리 친구분은?
저도 그 중간에 시간.
화목에? 그렇게 하면 돼요. 상표는 어때요?
한 번밖에 안 들어가서.
한 번은 괜찮았어요?
좀 힘들었어요, 저는.
왜?
금요일에 이제 오후 앉아있기가 힘들어가지고.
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어서.
너무까지는 아닌데.
그래, 하여튼 체력적으로 좀 보면서 우리가 항상 결정은 최악을 피하는 쪽으로 가야 되니까 체력 힘들면 다 놔버리면 안 되니까 그거 참고하시고. 상표는 복습 몇 분 걸렸어요?
상표 복습을 못했어.
아직 안
그렇지, 할 수가 없지.
<laughs> 아직 못했.
미안해요. 내가 자료를 좀 늦게 줬죠?
괜찮아요.
간단하게 한 번만 봐주세요. 책도 이제 곧 나올 거니까. 그 다음에 민법은 이제 류원 선생님이 또 저 필기자료 이런 거 주실 거예요. 그거만 따라와도 회독하면서 얼마든지 보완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조금 더 하고 싶으면은 OX 문제 말씀하세요.
음.
그거 풀어보면 좋거든요. 그 정도만 하고 있으면 돼요. 모든 걸 체크하려고 하지 말고 회독으로 늘리는 게 무조건 좋으니까.
상담할 때는 원래는 그 공부 계획, 방법 이걸 체크하는데 지금은 진도를 나간 게 없기 때문에 계획이나 방법을 체크할 게 없어요. 나중에는 막 수업 도망가고 그런단 말이야. 그러면은 혼자서 하는데 잘하고 있어요? 이런 거 계획 체크하고, 특히 우리가 스파르타식으로 앞쪽에 쭉 빼기 때문에 기본 강의가 남들보다 빨리 끝나요.
음,
그럼 그 다음부터는 독학이거든.
음, 음,
독학할 때는 뭐 강의 도망가고 그런 것도 아니고 진짜 본인이 하고 있는지 체크해야 돼서 제가 계획을 물어봐요.
음, 음,
계획은 장기 계획하고 일주 계획 물어보거든요.
음,
장기 계획은 절대 두 달이 넘으면 안 되고, 그 다음에 일주 계획은 월화수목금 뭐 하고 있는지 그걸 나중에는 상담할 때 물어볼 거예요.
음,
그러면서 이제 공부 자극시켜드리고, 그 다음에 방법도 지금은 수업 나간 게 별로 없어서 기본 강의 빨리 나갈 때는 모든 내용 보지 마시고 강사들 필기 위주로 봐라, 요 정도만 체크를 해드리는데, 나중에 독학하실 때는 뭐 필기 스타일은 필기를 어떻게 할지, 책 정리 어떻게 할지, 아니면 그냥 책만 보는 스타일이면은 뭐 밑줄 어떻게 치는지 요런 거 방법을 좀 같이 고민을 해드리거든요.
음.
이것도 많이 낯설어 하시더라고. 그렇게 다음 상담은 아마 좀 이루어질 거예요. 그리고 건의사항 받고, 문의사항 있어요? 그래, 빨리 밥 먹으러 가야지. 상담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 잠깐 이제 개별적으로 건의 받고 하겠습니다. 조별 상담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.